이 문제는 평면 좌표의 활용 문제입니다. 평면 좌표에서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태풍의 중심 또는 태풍의 영향권 이런 것들을 수식으로 표현하고 좌표를 부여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자, 먼저 동쪽을 X축이라고 놓고 그림에서는 그려지지 않았지만 우리가 그려야 됩니다. 이 동쪽과 반대되는 북쪽 방향을 우리가 Y축으로 놔봅시다. 그러면 태풍의 중심은 시간이 우리가 T시간이라고 잡았을 때 T시간이 경과되면 태풍의 중심은 10T, 10T가 되네요. 왜 그러냐면 태풍의 중심은 북동쪽으로 시속 10루트 2km의 일정한 속력으로 이동한다고 했죠. 그러면 1시간 후에 태풍의 중심은 10, 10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직각 2등변 삼각형을 이뤄서 10대 10대 10루트 2 이렇게 되겠죠. 그것이 시간 t가 경과되면서 자, 가령 2시간 후에는 태풍의 중심은 20, 20이 되고 그 다음에 원점으로부터 태풍의 중심까지의 거리는 20 루트 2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태풍의 반지름의 길이는 시간당 5km씩 증가한다고 했으니까 이것은 태풍은 원형 형태로 생기게 되겠죠. 그러니까 원의 반지름은 5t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한번 식으로 나타내 봅시다. 자, 태풍의 영향권은 원을 만들어내는데 그러면 x 빼기 10t의 전체 제곱 더하기 y 빼기 10t의 전체 제곱이 5t의 전체 제곱보다 작거나 같다. 이것이 바로 태풍의 영향권을 부등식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에서 A 지점으로부터 동쪽으로 100km, 북쪽으로 150km 떨어져 있는 B 지점이 태풍의 영향권에 있는 시간은 총 몇 시간인지 구하라고 했죠. 자, B 지점의 좌표를 우리가 킬로 단위로 해서 나타내면은 100, 150이죠.
자, 그러면 이것을 대입해서 부등식으로 한번 정리해 봅시다. 그러면 B점의 X좌표, B점의 Y좌표를 이 부등식에 집어넣었을 때 요 등식이 성립되는 그리고 T값이 바로 우리가 태풍의 영향권에 있는 시간인 거죠. 자, 집어넣으면 100 빼기 10t의 제곱 더하기 150 빼기 10t 제곱이 25t의 제곱이 됩니다. 자, 이 숫자가 좀 커서 좀 힘들기는 하겠지만 이것을 전개하면 그리고 정리하면 7t의 제곱 빼기 200t는 1300이 되고 이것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정리됩니다. 이 정리 과정은 여러분이 직접 한번 해보기 바랍니다. 자, 이것을 인수분해하면 7, 1, 130, 10. 자, 곱하면 이것이 마이너스 200을 만들어야 되니까 7t 빼기 130 곱하기 t 빼기 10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네요. 자, 그러면 t는 10보다는 크거나 같고 7분의 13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t값이 이 사이에 있는 것이 태풍의 영향권에 있는 시간이니까 7분의 130 빼기 10 해주면 7분의 130에서 7분의 70을 빼주니까 7분의 60시간이 바로 요 B 지점이 태풍의 영향권에 들어가 있는 시간입니다.